안녕하십니까, 돌을 아십니까 입니다. 요즘 암석의 화학 성분 분석을 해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한 영상을 계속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도 앞 시간과 같이 암석의 주성분 원소를 가지고 하크도를 그려서 그것을 해석하는 것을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Harker 도표 또는 Harker 그림은 두 원소를 X축, Y축으로 해서 그리는 모든 그림을 총칭합니다. 화성암에서는 이 Harker 그림을 그릴 때 X축으로 대개 SiO2나 또는 MgO를 놓는데요. SiO2를 놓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거기다가 여기에는 Y축에는 다른 원소들, 주성분 원소의 산화물도 괜찮고 또는 다른 일반적인 희유원소라든지 희토류 원소들 이런 것들도 Y축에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가지 암석을 분석해서 여기에 그리면 SiO2에 대해서 Al2O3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점이 찍히겠죠. 이렇게 점이 찍히는 걸 가지고 이 경향성을 가지고 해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SiO2 함량이 낮은 여기서부터 SiO2 함량이 높은 이쪽으로 암석이 분화를 한다고 생각했을 때 이 분화하는 동안에 어떤 원소가 상승을 하느냐, 그대로 있느냐, 감소하느냐, 이게 다 해석이 다르겠죠. 이게 상승하는 것은 Al2O3가 소모가 되지 않았다는 의미고, 하강하는 것이 Al2O3가 소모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수평을 이룬다면 소모는 됩니다. 소모되는 양이 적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한쪽 축을 MgO를 두고 이쪽 축을 SiO2로 두었을 때 이런 식으로 그림이 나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변곡되는 요 선을 기준으로 하여서 MgO가 많이 소모가 되고 있다가 다량 소모죠. 다량 없어진다는 소리입니다. 다량 제거되다가 여기서는 MgO 성분이 소량씩 제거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은 MgO를 원소로서 가지고 있는 광물이 어떤 것이 있느냐, 이걸 봐야 되겠죠. 특히 MgO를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MgO하고 SiO2가 있는 이런 광물이 감람석입니다. 또는 MgO, FeO, SiO2가 있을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MgO하고 FeO하고 SiO2에다가 CaO가 들어간다든지 이렇게 되면 이런 광물은 휘석입니다. 휘석도 MgO를 소모를 시키는 광물이죠. 그러니까 MgO가 떨어진다 가지고 단순히 감람석만 떨어진다고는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플러스 알파가 있는데 역시 MgO를 가지고 있는 그런 광물이겠죠. 자, 이제는 다른 원소를 보죠. SiO2에 대해서 P2O5라는 산화물이 이렇게 줄어든다. 그러면 이 P2O5를 가지고 있는 그 광물을 제거되는 거죠. 여기서 제거라는 것은 마그마 속에서 광물이 만들어지는데 P2O5 성분이 이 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광물이 만들어지면 이 광물질이 여기에 떠 있던지 아니면 바닥에 가라앉든지 그거는 관계없이 이 마그마가 밖으로 나와서 암석이 되니까 이 암석 속에는 P2O5 성분이 들어간 이 광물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P2O5가 들어가는 단계가 다양하기 때문에 이 마그마 속에서 어느 시기에 나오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암석은 P2O5가 다양하게 되는데 SiO2가 낮을 때 올라왔던 암석에는 P2O5 양이 많고 이것이 분화를 해가지고 변화됐을 때 SiO2 함량이 높을 때 나온 이 암석에는 P2O5 양이 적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마그마 속에서 P2O5라는 것이 지속적으로 광물로서 정출되는 거죠. 정출되고 그 정출되는 만큼 이 광물이 없어지거나 하면은 P2O5도 함께 없어지는 것이죠. P2O5를 소모시키는 광물은 인회석입니다. 한 가지 더 연습을 해볼까요? 만일에 SiO2에 대해서 이제 FeO를 그랬다고 봅시다. Fe는 FeO total 또는 이 축의 FeO나 이 FeO total은 FeO 더하기 Fe2O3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런 식으로 점이 찍히더라. 그럼 FeO total 이것을 제거시키는 그런 광물이겠죠. 여러 가지 많습니다. 감람석에도 FeO total은 들어가죠. 휘석도 들어갈 수 있고 각섬석도 들어갈 수 있고, 특히 FeO total을 그냥 없애버리는 광물로서는 자철석도 있고, 뭐 이거 외에도 티탄 철석이라는 것도 있고, 뭐 크롬 철석도 있고, 굉장히 FeO를 가지고 있는 광물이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떤 광물인가를 이 도표만 가지고는 특정이 하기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데이터를 넣은 제가 그렸던 옛날 논문에 썼던 자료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면 MgO를 가지고 그렸죠. 그 경사가 상당히 가팔라지다가 약간씩 완만해지는 그런 변곡이 있을 수 있는데요. 초기에는 MgO가 급격히 감소하다가 65% 정도의 SiO2를 경결해 가지고 약간 완만해집니다. 그럼 초기에 이렇게 MgO를 감소시킨 광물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마 감람석이나 휘석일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보면 이제 K2O인데요. 이 K2O를 가지는 광물은 대표적으로 정장석이죠. K2O가 꾸준하게 증가한다는 것은 마그마 속에서 K2O가 제거가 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K2O가 소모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정장석 같은 광물이 아예 만들어지지 않은 환경에다가 쭉 갔다는 거죠.
마지막 단계에서는 정장석이 소모가 되니까 여기 보면 네모짝이 되어 있는 무슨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죠. 이 넓은 것은 어떤 부분은 정장석이 소모된 것이고 이렇게 올라간 이 부분은 정장석이 농집된 부분에서는 이 플러스 쪽으로 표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Al2O3인데요. Al2O3를 소모시키는 대표적인 광물이 사장석입니다. 사장석과 정장석인데요. 이 장석에는 Al2O3가 들어가죠. 근데 보면 완만한 감소를 보이다가 약간 급격한 감소를 보이죠. 그러니까 이 단계에서는 사장석의 정출로 사장석 성분 속에 Al2O3가 줄어들다가 이 단계를 넘어서면 사장석의 정출도 상당히 더 증가했을 것이고 여기다가 플러스 정장석의 정출도 함께 되니까 이게 급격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FeO total인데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철을 감소시키는 광물은 굉장히 종류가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광물들에 다 철이 들어간다 보면 되니까 지속적으로 철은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그림을 보면 아까도 얘기했던 그 P2O5죠. 인회석이란 광물에서 이 P2O5가 제거되는 것이니까 여기 보면 스펙트럼이 상당히 넓은 것도 있고 여기 검은색 부분은 넓지는 않지만은 경사가 조금 완만하다가 뭐 끝까지 지속적으로 어떤 경사를 가진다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인회석은 초기 마그마 단계에서 분화된 마그마까지 지속적으로 인회석의 정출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그림은 특이하게 SiO2에 대해서가 아니고 CaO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것과는 좀 다르게 해석해야 되겠죠. 그럼 이 CaO를 가지는 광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대표적으로 마그마 속에서 정출되는 광물을 감람석을 생각해 봅시다. 감람석은 CaO가 아예 없죠. 그 다음에 Al2O3 성분도 한번 봅시다. Al2O3도 감람석은 아예 없다. 자, 그 다음에 CPX라 되어 있는데 이 CPX는 clinopyroxene입니다. 해가지고 한국말로는 단사 휘석이라 하는데요. 여러가지 종류가 많은데 대표적인 것이 diopside라 해서 투휘석이라는 광물이 단사휘석의 중요 광물인데 이것은 CaO하고 그 다음에 MgO하고 FeO 그 다음에 SiO2 이렇게 들어있는 광물입니다. 제가 정확히 살펴봐야 되겠는데 아마 그 중에서 FeO는 아마 생각하지 않아도 될 거예요. 어쨌든 CaO가 들어있고 MgO, SiO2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휘석은 여기서 단사휘석이라 합시다. 단사휘석은 CaO는 있는데 Al2O3는 없습니다. 그 다음 사장석을 봅시다. 사장석은 CaO도 있고 Al2O3도 있습니다. 자, 여기 빨간 점에서부터 생각해보면 CaO 함량은 소모되지 않으니까 증가되고, 그 다음에 Al2O3 함량도 소모되지 않으니까 증가되고, 소위 말해서 분화라는 것이 진행이 되면 감람석은 CaO와 Al2O3를 모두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방향이죠. 단사휘석은 CaO는 있지만 Al2O3는 없어요. 그러니까 Al2O3는 소모되지 않으니까 증가되겠죠. 반면에 CaO는 줄어들겠죠. 그래서 여기서 CaO는 줄어드는 방향 이 방향이죠. Al2O3는 증가되는 방향 이 방향입니까? 그죠? 그래서 이 방향이 단사휘석의 분별 방향이다. 다음 사장석은 이제 둘 다 있으니까 분별이 되면 둘 다 감소되겠죠. 그래서 둘 다 감소되는 방향이 사장석의 분별이다. 이렇게 해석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요 도표는 어떤 걸 볼 수 있느냐면, 일단 단사휘석의 분별이 있었죠. 이 방향으로 이동했으니까 이만큼 이동한 만큼 일단 단사휘석의 분별이 있고, 여기서 이쪽 방향은 있는 데이터들은 감람석이 분별된 그런 것이고, 이쪽 부분에 이거는 사장석의 분별이 있었던 그런 것입니다. 따라서 이만큼의 데이터 부분에서는 감람석과 휘석의 분별 작용이 있었던 곳이고, 요만큼의 데이터를 가지고는 여기는 휘석과 사장석의 분별이 있었던 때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오늘은 주성분 원소 중에서 몇 가지 원소 산화물을 가지고 어떤 광물이 분별 정출을 하였는가를 해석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